엥? 체험 캐릭터네. 아, 북풍의 늑대 도전이구나. 이제 데미지가 들어. 어, 센데? 얘는 좀 센? 딱! 어, 근데 상대도 너무 세.
뭐요? 여기가 어디요?
To be continue. 진짜 멋있다, 쟤.
이건 벌이야.
데미지 다 한 거 봐.
내가 모두를 지킬 거야. 퇴로는 없어.
도망치지 말라고. 좋아.
아, 이거 피해야 되는구나. 안으로 들어와야 되네. <laughs> 아, 피하기 부담스럽다, 이거.
예? 예?
으아!
예? 시합해보자.
피해요! 미리 움직여야겠네.
나와라, 도끼 백자. 퇴로는 없어. 날 따.
힘들다.
공연 시 시합해보자.
아!
달렸더니 아직도 힘들어. 부족한가?
아, 이거 자리 보면서 피해야 돼! 피해야 돼!
나와라.
아! 아! 봐봐라! 달려!
공연 시.
죽을 순 없잖아. 아! 아!
독하게 굴지 마.
아! 아!
역시 밖으로 나오는.
롤롤롤. 아!
달려.
아, 피할 수 있다. 아!
난 아직 못.
일단 엠버가 개막을 열어주면 좋을 것 같네요. 아!
이번엔 내가 졌네.
아, 바닥. 어어어어. <laughs> Friends shield! Friends shield! 이거, 이거 계속 맞는 건가? 계속 때려, 때려, 때려! 때릴 수 있어.
겠어? 너만 믿을게.
아오. 아, 이거 뭐 어쩌라고. 아니! 진 살아야 돼!
진이 모두를 살려야 돼. 진이 모두를 살려야 돼.
이거 기회야. 진단장, 너희 리더십을 보여줘. 너희 명예를 필살기로! 어, 살았다.
이 백자!
다크소울하던 나의 그 시절을 기억해. 난 완벽하게 피해! 자,
나왔다! 아! 여러분, 그 짤의 그 장면을 재현했어요. 우와.
이제 phase 바뀌나요? 쉬운데? 아니!
반칙이야. 시합해보자.
아, 뭐 어쩌라는 거야, 이거.
날 따라잡을 수 있겠어?
잡아라라는 것 같은데 거의 그 수준인데? 뭐 임마, 나 프리 딜이야. 나 결정하로 그냥 버티고 널 때릴 거야. 어, 뭐야, 쟤, 쟤, 쟤 뭐야. 얼음 피해요! 꽥! 꽥!
어! 뭔가 이거 이상해요. 아! 동당 먹고 힘내. 할 수 있어. 비키라고! 아! 살아야 한다. 살아야 한다. 살아야 한다.
너무 달렸더니
아, 미치겠다. 뭐 거의 피할 수가 없는데 이건? 아, 진짜 너무 화가 난다. 저걸 상대하고 있는 게 너무 빡쳐. 아, 그냥 버텨. 존버가 승리하는 거야. 알잖아. 와, 정면 진짜.
너무 달렸더니 힘들.
와, 씨. 저 이거 코앞에 두고 설마 지는 거 아니겠지? 아, 제발! 제발! 지금 근데 근접이 버티긴 제일 좋아요. 이거 살아야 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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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니, 이런. 하, 진짜 시련이라 부를 만하다. 와, 진짜 아이템 다 날렸어. 이것 때문에 음식 얼마나 날린 거야. 하.
와우.
아, 근데 보상이 굉장히 많네. 어. 우와.